차라리 잘된 일이다. 이번 기회에 모조리 쓸어버려야겠군.
슬슬 준비를 해두는 게 좋겠군요, 슈헤리트님.
가더가 실리안의 목을 치고 패자의 검을 내게 가져와라.
맡겨주십시오, 슈에리트님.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.
폐하! 도우러 왔습니다.
하셀리크, 좋은 때에 왔다. 자, 이제 공격이다! 괜찮은가?
가만, 이 마수 군단장님이 이런 하찮은 전장으로 부르다니. 오, 그 검은 너는 루테란의 후손이로구나. <laughs> 잘 됐다. 예전에 끝내지 못한 심판을 오늘 끝내주마.
이 악마 녀석 내가 맞는다!
실망이. 고작 이 정도가 패자의 검의 주인이라는 거냐. 심지어 검을 빛내지도 못하는 놈이라니. 루테란, 네 후계자는 아주 형편없는 놈이라고.
왕은 분노를 다스려야합니다. 왕은 백성들을 따뜻하게 살펴야 합니다. 왕은 스스로를 믿어야 합니다.
넌 좀 빛을.
그래, 이걸 기다리고 있었다. 이제야 진짜 제대로 된 싸움을. 가만히 내 이놈!
노여워 마시죠, 군단장님. 카제로스님의 명령입니다.
한창 좋을 때 방해하다니 가만두지 않겠다, 가만!
넌 누구냐? 이게 무슨 짓이지?
여기는 아직 제가 원하는 무대가 아니라서요. 조급해하지 마시죠. 조만간 더 좋은 무대를 마련할 테니 말입니다. 그럼 다음 막이 오를 때까지 무운을 빌겠습니다.
패자의 검에 빛이 이제 끝을 향해 가자. 루테란 성으로.